자, 본격적인 개장 준비 들어가겠습니다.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도 합류해 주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네. 자, 유창희 대표는 오늘 개장 전 포인트 어디에 보고 계시는지요?
아무래도 이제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조금 이제 뭐 우리나라 증시는 아직까지는 그러진 않지만 미국 증시가 약간 고점에 대한 부담감을 계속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부담감들 이런 것들이 좀 있다라면 약간 경기 방어주들 또 금리 인상 관련해서 수혜주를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 좀 하고 있는데, 그러면 저는 약간 음식료 업종군들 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이제 최근에 거리두기가 이제 내일부터죠. 4인, 그러니까 5인 이상 안 되니까 4인까지만 모임이 가능하고, 또 방역 패스 접종 안 맞으신 분들은 뭐 아예 그런 것에 포함되지 못하다 보니까 외식 수요가 좀 급감할 수밖에 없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러한 것이 뭐 예전처럼 다시 뭐 6개월, 1년 이렇게 갈 건 아니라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면 이번에 그 거리두기 완화가 됐을 때 확인된 것이 외식 수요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수요거든요. 그럼 뭐 그런 것이라면 저는 충분히 한 뭐 길면 한 달 정도 지나고 난다라면 다시 외식 수요는 뭐 회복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 가져갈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음식료 업체들이 지난 상반기 한 2분기까지 해가지고 가격을 많이 올렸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보면은 곡물 가격 같은 경우는 좀 고점에서 좀 하락하는 흐름을 좀 보여줬었고, 그러면 가격 인상에 대한 효과가 연말 연초부터 내년 초부터 좀 발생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보신다라면 음식료 업종군들 실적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, 반면에 주가가 많이 하락한 거에 대한 어떤 저평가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물론 이제 12월 달에 안 오른 종목이 거의 없겠죠.
네.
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으니까. 하지만 뭐 연말 배당에 대한 기대감들, 또 증시가 약간의 변동성이 놓여졌을 때 이런 경기 방어주들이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인 흐름을 좀 보여준다라면 음식료 업종군들, 뭐 CJ제일제당이라든지 농심이라든지 뭐 삼양식품, 특히 이제 그 농심이라든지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K푸드, 그러니까 K컬처 때문에 K푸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, 이런 부분들이 또 수출에 대해서 어떤 계속해서 높아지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의외로 음식료 업종을 오늘 금요일 개장 전에 포인트로 보시고 기업들은 좀 저렇게 연관성 짙게 CJ제일제당, 농심, 삼양식품 얘기를 해주셨고, 정경민 차장님, 혹시 뭐 바이오나 뭐 게임 이쪽도 준비되신 내용이 좀 있죠?
네. 예, 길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. 일단 뭐 지금 뭐 바이오가 왜 오르나라고 좀 따져보면은 뭐 많이 빠진 거에 대해서 좀 올라오는 좀 수급적인 영향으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조금 이제 기가 꺾인 게 그 JP모건의 그 컨퍼런스가 이제 아무 좀 온라인으로 좀 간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조금 후퇴하는 이제 그런 시각이 어제 좀 나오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다시 또 치료제와 백신 뭐 이런 쪽으로 시장이 조금 바이오 내에서도 조금 움직이는 이제 그런 현상이 좀 있는 것 같고, 뭐 관련해서는 제가 뭐 여러 좀 얘기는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만 바이오리더스라는 종목을 그래도 가장 빠르게 치료제 중에서는 임상 2상 IND가 이번 달 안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, 뭐 최근에 움직임도 상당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게임주들도 좀 변동성을 좀 줄여가는 이제 그런 과정에 좀 있다 보니까 이 코인과 함께 반등의 실마리를 찾아가서, 그래서 제가 오늘 공략주도 이제 위메이드로 좀 말씀을 좀 드린 부분도 좀 있고, 역시 이제 어제 또 나왔던 뉴스 중에 넷게임즈와 넥슨지티의 합병 얘기 아까도 잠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, 그만큼 지금 공룡들 게임의 좀 대형 게임사들도 뭔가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물밑 작업이 빠르게 진행 중에 있다. 뭐 이런 것도 좀 투자 심리를 좀 되돌릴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, 또 말씀드립니다만 또 싸이월드에 대한 또 이 시점적인 이제 그런 일정도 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좀 오늘의 좀 이렇게 하락을 해서 좀 출발을 한다고 하면 이쪽에서는 조금 회복이 좀 빨리 나올 수 있겠다. 이 정도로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뭐 전체적인 분위기는 지금 조금 무겁습니다.
네.
아무래도 이제 어제 뭐 좀 장 막판으로 갈수록 계속해서 밀렸던 게 아무래도 네, 조금 전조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드는데, 아무래도 이제 영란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이 지금 저렇게 수만 명씩 나오는 코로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좀 나왔다라는 게 조금 투자 심리에 좀 영향을 좀 많이 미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미국에도 또 뭐 통신 쪽에서 또 애플이 우리가 직접 할게 또 얘기 나오면서 어제 엔비디아하고 퀄컴이 이제 속된 말로 떡락을 했거든요.
스물스물 좀 녹아내리는 듯한. 네.
되게 하락이 좀 컸거든요.
네.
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좀 반도체 쪽도 좀 조금 좀 밀리는 그런 상황이 좀 왔기 때문에 네네.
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제 4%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.
뭐 그러면 좀 뭐 지수적으로 조금 타격이 있을 수 있고, 지수 타격이 나온다면은 뭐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어쨌든 뭐 시초가는 조금 밀려서 출발할 가능성이 있다. 뭐 이렇게 좀 분위기는 전해드릴 수 있겠습니다.
호가는 대부분 지금 경계하고 조금 낮고, 네, 안 좋다.
네.
이게 이제 저희인데 개별 기업들 호가는 좀 다를까요? 어떤 것들이 좀 보입니까?
뭐 비슷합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코스닥도 같이 좀 흘러내리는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특별하게 어디가 좀 강하다라고 보기에 좀 힘든 부분들이 있고, 시가총액도 전체적으로 본다라면 약간의 거의 대부분 상위 종목군들이 좀 조정 출발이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부 이제 뭐 이제 이슈가 있는 뭐 코이즈 같은 종목, 어떻게 보면 2차 전지 관련해서 어떤 기대감이 있었던 종목군들 상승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아직은 뭐 동시호가라 좀 말을 못하겠지만 뭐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, 그러면서 이제 이게 좀 카메라 쪽으로 같이 파생되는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러한 종목군 최근에 조금 어저께 조금 강했던 섹터가 상대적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동시호가라다 보니까 좀 개장을 해봐야지 명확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NHN은 무상증자 발표를 했죠. 그래서 좀 호가가 좀 센 것 같고, 그다음에 그 합병 얘기했던 넥슨 GT, 뭐죠?
네. 넷게임즈. 네.
넷게임즈 그쪽은 동향이 어때요?
저는 넷게임즈가 이제 훨씬 좀 악재라고, 그러니까 악재라기보다는 이게 좀 혹을 하나 붙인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했는데 지금 호가는 둘 다 나쁘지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일단 이것도 어떻게 시장에서 해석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
일각에서는 넥슨 GT에서 넷게임즈로 옮겨가자라는 얘기도 있던데.
뭐 그런 것도 뭐 볼 수 있는 거죠. 예, 뭐 근데 거의 1대1 합병이다 보니까 네, 예.
네. 알겠습니다. 문 열고 다시 상황 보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
개장 준비 들어가시죠.